2025 트롯 뮤직 어워즈에서는 나훈아가 명예의 전당상을 수상했습니다. 트롯 마스터 부부는 진성, 남자 인기상은 손태진, 여자 인기상은 송가인이 수상하였습니다. 10대 가수상에는 이찬원, 영탁, 안성훈, 장민호, 김희재, 박서진, 박지현, 손태진, 송가인, 전유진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골든보이스상은 신유, 핫 퍼포머상은 조정민, 아이콘상은 손빈아와 오유진이 수상했습니다. 뉴 제너레이션상은 박성훈, 빈예서, 황민호, 이수연이 수상하였습니다. 김용빈과 마이진은 넥스트 리더상을 수상했습니다. 2025 트롯 뮤직 어워즈는 8월 10일 오전 11시 5분 SBS를 시작으로 SBS 플러스, SBS 퍼니, SBS 라이프 채널에서 방송됩니다.